그거요, 단순히 살 때문에 생긴 이중턱이 아닐 수 있어요. 세 번째는 붓기형 이중턱이에요. 몸이 유독 잘 붓는 분들이 붓기 때문에 이중턱이 유독 심해 보이실 수가 있어요. 같은 이중턱이 고민이더라도 나한테 맞는 시술을 받으셔야 효과를 잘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턱밑샘, 침샘이 커진 경우에는 윤곽주사나 레이저 리프팅을 아무리 많이 받아도 효과를 거의 못 보시거든요. 안녕하세요, 이유주입니다. 이중턱이 고민이신 분들 중에서요, 몸에는 별로 살이 없는데 이중턱에만 유독 살이 많아서 고민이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또 이중턱이 고민이라서 윤곽주사나 아니면 레이저 리프팅 같은 시술을 받아봤는데 효과를 하나도 못 봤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그거요, 단순히 살 때문에 생긴 이중턱이 아닐 수 있어요. 오늘은 이중턱이 생기는 4가지 진짜 원인과 내 유형이 뭔지, 그리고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알아볼게요. 첫 번째는 지방이 많은 지방형 이중턱인데요. 사실 이게 가장 흔한 유형이긴 해요. 이중턱에 살이 많은 경우예요. 이거는 특별히 원인이 있다기보다는 그냥 유전적으로 타고나기를 이중턱에 유독 살이 많은 분들이 계시고요. 또 그리고 체중 증가하면서 이중턱에 살이 좀 많이 붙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만져보면 이렇게 꼬집어 봤을 때 두께감이 도톰하게 잡히는 게 특징이에요. 이게 어느 정도 도톰한지 알고 싶다 하시면 비교를 해볼 수가 있는데요. 목을 한번 꼬집어 보면 목은 이렇게 얇죠. 목에 비해서 이중턱이 두꺼우면 두꺼울수록 이중턱에 지방이 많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분들은 일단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두꺼운 지방을 걷어내는 시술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이중턱의 지방을 걷어낼 수 있는 시술이 대표적으로 지방분해 주사가 있고, 또 인모드의 FX 모드가 효과가 좋고요. 요즘 새로 나온 온다 리프팅도 효과가 좋을 수 있어요. 그리고 너무 심한 경우에는 이중턱 지방 흡입을 고려할 수도 있겠죠. 사실 이런 경우에는 살을 빼면 이중턱도 다 해결되는 거 아니야 하실 수도 있는데, 어느 정도 살을 빼면 해결이 되는 건 맞지만 다이어트를 한다고 여기에만 살을 뺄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부분적으로는 시술을 하는 거에 효과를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타입이에요. 두 번째는 처짐형 이중턱이에요. 이거는 이중턱에 살이 그렇게 많은 편도 아니고 체중이 특별히 많이 늘어난 것도 아닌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왠지 이중턱이 부각되어 보인다 할 때 처짐형 이중턱일 가능성이 좀 높아요. 처짐형 이중턱은 탄력이 떨어져서 처져서 이중턱이 생기고 턱선의 경계가 흐려 보이는 경우예요. 다이어트를 급격하게 하는 경우에 생길 수도 있고요. 또 단순히 나이가 들면서 조금씩 생길 수도 있어요. 처짐형 이중턱은 이중턱 자리를 꼬집어 봤을 때 지방형 이중턱에 비해서 이 두께감이 두껍지 않아요. 그리고 당겨봤을 때 굉장히 많이 늘어난다는 특징이 있고요. 처짐형 이중턱은 피부 탄력이 많이 떨어져 있고 피부도 얇아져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턱을 당겨서 이중턱을 만들어 봤을 때 여기 이렇게 자글자글하게 세로로 선이 주름이 많이 생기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옆모습을 보고 옆모습에서 침을 꿀꺽 삼켜보면요. 침을 꿀꺽 삼켰을 때 이중턱이 쏙 들어갔다가 다시 나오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처져서 생기는 이중턱에는 슈링크나 울세라 같은 초음파 계열의 레이저 리프팅이 효과가 좋을 수 있고요. 또 실리프팅도 해결 방법이 될 수가 있어요. 세 번째는 붓기형 이중턱이에요. 이런 분들은 아침에 유독 이중턱이 심했다가 저녁이 되면 될수록 이중턱이 거의 다 사라지는 경우인데요. 이 부분이 붓기가 많이 생길 수 있는 자리거든요. 그래서 림프 순환이 잘 안 되거나 몸이 유독 잘 붓는 분들이 붓기 때문에 이중턱이 유독 심해 보이실 수가 있어요. 이런 분들은 컨디션에 따라서 이중턱의 상태도 많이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어요. 특히 술을 마셔서 얼굴이 부었을 때 이중턱이 좀 더 부각되는 경우가 많고요. 또 생리 전후에 몸이 부었을 때 이중턱이 유독 더 심해 보이는 경우도 많아요. 이런 분들은 몸의 순환을 잘 되게 해주는 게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가 있어서요. 물을 많이 드셔야 되고 짠 음식을 피하시는 게 중요하겠죠. 그리고 레이저 리프팅 중에서도 림프 순환을 잘 되게 해주는 종류의 레이저 리프팅이 있는데요. 인모드의 FX 모드가 아니라 포마 모드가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올리지오 중에서 문지르면서 하는 G 모드도 도움이 많이 될 수가 있어요. 또 이런 이중턱은 컨디션에 따라서도 차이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내가 오늘 특히 많이 부었다, 오늘 특히 이중턱이 심하다 하는 경우엔 집에서 마사지로도 많이 풀어줄 수 있거든요. 일단 대표적으로는 이 부분에 림프가 정체되어 있는 걸 뚫어줘야 되기 때문에 목 돌리기 운동을 하는 게 정말 도움이 많이 돼요. 그냥 단순하게 목을 돌리는 거예요. 이렇게 목 돌리는 거를 오른쪽으로 10번, 왼쪽으로 10번 하면서 체크를 해보시면 붓기가 많이 빠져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고요. 또 여기 쇄골에서부터 림프가 가득 정체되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쇄골에서부터 림프를 뚫어주는, 쓸어주는 마사지를 하고 또 턱에서부터 쓸어주고 아래로 내려주고 다시 쇄골에서부터 쓸어주고 이런 마사지를 하는 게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마지막으로는 침샘 때문에 생기는 침샘형 이중턱이에요. 이거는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데 우리 이중턱 이 자리 중에서 턱밑샘, 침샘이 있거든요. 여기 이 침샘이 커지면서 부각되면서 턱선 라인 경계가 흐려지고 이중턱처럼 보이는 경우예요. 이렇게 턱밑샘, 침샘이 커진 경우에는 윤곽주사나 레이저 리프팅을 아무리 많이 받아도 효과를 거의 못 보시거든요. 침샘형 이중턱이 심하신 분들은 특히 옆모습에서 턱선이 흐려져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턱 끝에서부터 귀밑각 있는 이 자리를 3등분 했을 때 3분의 2 지점쯤에서 아래로 내려봤을 때 이 자리, 여기에서 뭔가 몽글몽글하게 만져지는 구조가 크게 있다면 이게 침샘 구조일 가능성이 높아요. 이 침샘은 사실 다른 방법으로는 해결하기가 힘들고 침샘 보톡스를 맞아서 침샘 크기 자체를 줄이는 게 도움이 많이 돼요. 특히 폭식을 많이 하시는 경우나 달고 맵고 짠 걸 많이 먹는 경우, 그리고 음주나 흡연을 자주 하시는 경우에도 침샘이 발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한번 꼭 체크해보세요.
침샘형 이중턱의 경우에는 침샘 보톡스가 효과가 정말 좋기 때문에 침샘 보톡스를 맞아서 드라마틱한 효과를 볼 수가 있는데요. 침샘이 큰 경우에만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침샘이 크지 않은 경우에는 보톡스를 맞아도 효과를 잘 볼 수가 없거든요. 이중턱이 고민이신 분들 중에서 딱 정면, 가운데 여기가 고민이다 하시는 분들은 침샘 때문일 가능성은 좀 낮은 편이고요. 지방 때문이거나 처짐 때문일 가능성이 높고, 또 옆에서 봤을 때 옆쪽 라인이 좀 두드러진다 하는 경우에는 침샘일 가능성이 좀 높은 편이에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이중턱이라고 다 같은 이중턱이 아니라는 거 알게 되셨을 텐데요. 같은 이중턱이 고민이더라도 나한테 맞는 시술을 받으셔야 효과를 잘 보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한테 맞는 시술을 받아서 예뻐지시길 바래요.